아, 대박. 웬 떡이야.
네, 지금 카카오 사옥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카카오 오피스에 들어서자마자 보이는 건 요즘 핫한 라이언과 무지.
자, 이제 라이언을 봤으니까 다른 걸 구경해 보겠습니다. 오, 여기 쉼터다.
이 쉼터는 직원들의 휴식과 미팅 등 다양한 용도로 활용된다고 하네요.
그냥 의자네요. 근데 회사에 이런 거 하나쯤 있으면 좀 쉬는 시간에 편하고 좋을 것 같기는 해요.
사무실이 보안상 공개가 안 된다고 하는데 일하는 모습이 너무 궁금해서 살짝 보실까요?
이제 카페를 가볼게요.
직원들에겐 조금 더 싼 가격에 음료를 제공한다고 합니다. 결제는 사원증으로 하셔야 돼요. 제주에 있는 카카오 본사는 이것보단 크다고 들었는데 판교는 제 생각보다는 조금 작았습니다.
카카오 제품 보통 좀 비싸잖아요. 그래서 카카오 직원들은 과연 어느 정도 가격에 구매를 하고 있는지 궁금해서 또 한번 와봤습니다.
우와, 여기가 저한테는 천국이네요.
너희 회사는 프렌즈샵 공짜야? 아니, 아니, 20% 할인.
판교 카카오 오피스 내에 있는 카카오 프렌즈 브랜드 스토어. 직원들에게 20% 할인된 금액으로 판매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도 인기 있는 후드라이언은 품절입니다.
카카오 프렌즈 플래그십 스토어에 왔습니다.
강남역 카카오 프렌즈 플래그십 스토어. 우와, 사람 진짜 많네요.
주말 같은 경우는 주로 가족 중심으로 많이 오시고 주로 평일날 오전과 저녁 같은 경우는 20대 초반 그리고 20, 30대 여성 직장인들까지 많이 오시고 계십니다.
주말은 입장하는 데만 1시간 정도 소요한답니다.
사람도 많고 캐릭터도 다양해서 좋은 것 같아요.
이곳은 총 3층으로 되어 있는데 1층에는 장난감, 문구용품, 잡화 코너입니다. 2층에는 이 밖에도 뷰티, 패션 액세서리, 육아용품 등이 추가됐고요. 3층은 라이언 카페예요. 이 드론은 라이언 인기가 너무 많아서 사진 찍으려면 또 줄을 서야 한다네요.
네, 오늘 하루 판교 카카오 오피스와 강남역 플래그십 스토어를 와봤는데요. 이쯤 되면 성공한 덕후가 아닐까 싶습니다. 사람은 조금 많아서 정신은 없지만 따분한 여러분이라면 한 번쯤 방문해보는 것도 일상 속 단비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